일단은 업데이트 이제 구 분 남았고요. 근데 분명한 거는 업데이트 돼봤자 제가 즐길 수 있는 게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성진우 각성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맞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고조 끼고 있는 거 킹 받는다고? 일만 gem 코드 나온대요. 응 아니야. 혼자 각성 못한다고? 아니야, 나 혼자 각성 할만했어. 형 이제 에렌 에렌 이거 지금 짱짱 세졌다니깐요? 나 이제 혼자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성진우 각성 경치 삼성 도와드릴까요? 아 맞다, 성진우 각성하려면은 또 뭐 경험치 뭔가 있어야지 얘들아. 아닌데? 고스트 쓰리, 고스트 쓰리. 이 저거 저, 저거 어디서 얻냐 얘들아? 도전에서 얻었던 것 같은데? 고스트 쓰리가 여기는 고스트 투 주는 거고, 여기는 고스트 투, 여기는 고스트 안 주고, 여기도 고스트 투. 어 이런 고스트 쓰리 어떻게 얻어요? 도전에서 나이트 모드로 삼십 퍼센트로 나온다고? 전문가 모드로? 아, 아 여기서 삼십 퍼센트로 나오는구나. 아 이거 솔플 됨? 근데 여러분들, 아 근데 나 날아다니는 거 못 잡는데 아직. 공중캐가 없어. 우르키오라가 필요하다니까 진짜로. 아 쉬워? 아 미호크가 공중이야? 아 진짜? 미호크 공중에 있는 애 잡아요? 아 미호크 키울걸. 미호크 들어와. 아 미호크 형님 키웠어야 되는데. 야야 미호크 잠깐만, 업데이트 하기 전에 미호크 형님 강화나 좀 하고 있읍시다. 미호크 공중이구나. 미호크 키워야겠다. <laughs> 검사가 맞나? 날아다니는 것도 잡습니다. 미호크 정도 되면. 미호크 각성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아래 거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S 마이너스 S 플러스 됐어. 어, 금방 나왔다잉? 그 다음에 로봇 로봇 개빨리 뜬다고요? 저는 운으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나올 거지 미호크야? 팔십 개 다 쓰게 안 할 거지 미호크야? 나올 거지? 나이스! 미호크 믿고 있었다고? 됐어, 이 정도면 만족해. 그리고 여러분들 전에 에렌이 이 선카이가 떴거든요. 요거 좀 더 돌려줘야 돼. 미호크는 창세기 달죠. 오라 안 멋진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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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창세기 제가 달고 싶다고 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 형님이 전에 한 백 개인가 먹었거든요. 에렌 형 오늘은 빨리 나올 거지? 에렌 형, 에렌 형 오늘은 많이 안 먹을 거지? 에렌 형? 아 그렇지, 에렌 에렌이 피해, 야 피해 욕구 에렌하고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피해 욕구랑 에렌이랑 좀 잘 어울리는데? 아따 막 그냥 아따 그냥 야, 야 에렌하고 엘빈이 둘 다 피해 욕구예요. 지유다 뭐 그런 거 아닐까? 구축해버리겠어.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나오냐고요? 그게 바로 저라서 그렇습니다. 흑우를 알아본다고? 아 얘들아 미호크가 뒤에 무라사키 세 개 달고 다니니까 조금 아쉽긴 하다잉? 이 사람 여기에만 운 좋음. <laughs> 얘가 배너가 끝나면 업데이트지. 여러분 근데 올타디가 내가 옛날에 봤을 때 업데이트 시간 안 지키기로 유명하지 않았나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이번엔 지킬라나? 뭐가 나올라나? 아 그럼 여러분 나 좀 고민되는 거 하나 있는데, 아 요, 요거 사고 싶다. 요거 이거 어때? 일어나기? 일어나라 하는 성진우 아니야 이거 얘들아? 아 요거 사고 싶은데 살짝 땡긴단 말이죠. 저거 나쁘지 않다고? 아 그럴까? 살까? 야 그러면은 업데이트 하고 나서 뭐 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본 다음에 사는 걸로 합시다. 바로 사지 말고 일단은 업데이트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개발자 급한 사정으로 업데이트는 내일 하겠습니다. 발로란트를 하며.
<laughs> 아, 레벨업 보상도 받아야 된다 얘들아. 자, 레벨 보상도 하나 받아주고. 야미. 아, 마토리. 레벨만 더럽게 높다고요? <laughs> 내가 아직 각성 하나도 못했지만, 응? 레벨 높으면 장땡 아닌겨. 업데이트 삼십 분 더 걸린다고? 아! 자, 일단은 아홉 시거든요 여러분들. 역시 올타디. 네, 이럴 줄 알았다. 아직 업데이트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셧다운 할 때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어, 됐네 됐네. 뭐야, 업데이트 할 때 동안 여기 모여있으라는 거야? 올타디요? 어, hi hi. 어, 반갑고. 무모하고 있었다고? 아, 무모한 선택인데? 업데이트 하는데 무모를 하다니. 각성 도전 중이었어요. 아, 나가버렸어요. 아, 올타디 서버 그대로라고? 어, 여긴 어디야 근데? 이십 분 남았다. 이십 분. 야, 열 시다. 열 시 여러분들. 열 시. 열 시. 어, 된 거 같은데? 어, 됐다 됐다. 얘들아, 업데이트 됐습니다. 아, 열었네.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열렸어 열렸어. 서버 입장 중이에요. 어, 갑시다 갑시다. 코드는 언제 나오냐? 자, 일단은 배너도 확인해야 되고 좀 확인할 게 있는데 일단은 지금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제발 배너 바로 나와라. 어, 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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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크. 일단 일단 뽑아 일단 뽑아. 일단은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크 형님 바로 배너에 나왔네요. 천장 가자고. 안된다. 천장 안된다. 지크 형 천장은 안된다. 빨리 나와줘라. 아, 근데 여러분들 혹시 몰라. 이러다가 갑작스럽게 코쿠시보가 나올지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코쿠시보 뜨면 레전더리 사건 발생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망상 노노염. <laughs> 아, 천장 찍을 것 같은데 느낌상 삘이 안 좋다. 자, 사십 번 남았고요. 아, 가방 꽉 찼네. 아따, 그냥 가방을 늘려 차라리. 됐어. 가방 늘렸으니까 이제 가방 안 꽉 찼어. 아, 천장이냐? 아따, 그냥 오십 잼 지크 새로운 스토리 진격거 나왔다고? 아, 진짜? 나 아직도 내 나 스토리 다 못 밀었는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천장으로 지크 뽑았습니다. 아따, 이런. 나와라 따란. 요 에스에스에스 스피드 좋아 좋아 좋아. 아, 지크 좋을까 얘들아? 일단은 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크랑 에렌이랑 뭔가 있겠지? 야, 공격력 겁나 세네. 오백오십일이야. 강, 각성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지크 형님 뭔 기술일라나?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둘이 같이 하면 땅울림 가능하다고? 아, 진짜로? 형 지크 소환하면 변신해서 돌 던져? 진짜로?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일단은 스토리 돌 수 있을까? 일단 가봅시다. 아, 스토리 나왔네. 제가 아직 요 스토리도 못 밀어가지고 <laughs> 요거 요거 지크 형님이라면 깰 수도? 일단은 가서 좀 확인해봅시다. 아, 코드 나왔어? 아, 그래? 업데이트 일! 아, 이거 끝나고 해봄. 지크 얼마에 소환하지? 구백 원? 어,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으로 하다잉? 여러분들. 고, 공격력도 나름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깰 수 있을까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크 형님 화이팅! 어, 지크 초반 소환하는 게 생각보다 싸가지고 바로 소환.
우와, 아! 야, 기본이 변신해서 돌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 야, 퀄리티 보소잉? 짐승거인? 여기다 옆에 엘엔 소환하면 어떻게 됨? 뭐 별거 없네요, 여러분들. <laughs> 뭐, 뭐 별거 있는 줄 알았는데 예, 딱히 막 별거 있진 않습니다. 어, 지크 형 좋은데? 근데 이거 상승을 안 해가지고 어차피 지금 딱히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공속이 좀 느리긴 하다. 깰 수 있을까? 전에 못 깼는데. 우리 지크 형님 등장으로 드디어 요거를 깰 수 있는 것인가? 보여주는 것인가? 지크 형님? 지크 상승하면 땅 올리면 될지도? 라는 희망회로를. <laughs> 혹시 모르긴 해. 진짜로? 네 칸까지 찍을 수 있겠지 얘들아? 느낌상? 아, 이 다음부터 상승하는 거네. 아, 이런 이런 이런. 야, 이거 못 깨겠는데 얘들아? 공속이 좀 느리긴 해. 이게 그래도 나름 에스에스에스인데 오 점 사 초라서 좀 아쉽긴 하다잉. 아, 이거 절대 못 깬다, 이 조합으로. 야, 근데 생각보다 지크 별론 거, 가, 상승을 안 해서 그런가? 이거 생각보다 별론 거 같지 여러분들? <laughs> 이게 내가 상승을 안 해서 그런 거 같아요. 아, 여기다 엘엔엘 소환해서 문제인가? 저 아직 각성캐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 판은 망함. 음, 요, 요거는 빠르게 포기합시다. 덱 다시 짜서 들어올게요 여러분들. 일단 그건 형이 뉴비라는 증거. 랩만 높은 뉴비. 어, 맞긴 해. 코드 여기서 적으면 뭐 주는 거임? 와, 사백 개! 야, 꽤 많이 준다. 야, 성진우 각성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업데이트는 했지만 저는 성진우 각성부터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지크 뭔가 좀 아쉽다. 지크까지 각성하면은 찌를 것 같은데. 야, 거인 세럼도 필요하네 각성하려면. 스토리도 못 깨면서 각성은 어, 어떻게 할 거냐고요? 봐봐요, 다 큰 그림이 있습니다 이 사람아. 자, 갑니다잉. 아, 잠깐만. 일단은 얘 빼고 이 형님 넣고, 일단은 칼부터 모으면 되잖아 얘들아. 칼 칼 백 퍼센트. 요거 여섯 판만 더 하면 되거든. 나, 나 진우 형님 먼저 각성 좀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각성 생각하려고. 일단은 여기다가 엘엔 좀 깔고 되겠지? 일단 요 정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손쉽게 깨가지고 할만해. 후딱후딱 밀자. 곤방 밀어요 곤방. 게임 속도는 늘려도 되지 얘들아. 여기도 잡았고 이제 엘엔 풀강하고 얘도 풀강하고 얘도 이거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오는 애들 잡아야 되니까 우리 지크 형님 강화해서 세워서 돌덩이 던져요 형님. 오케이. 자, 여기 진우 형님 충분히 하겠는데 얘들아? 생각보다 쉬운데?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지한데요 여러분들? 어, 이 형님 왜 이렇게 세지 얘들아? 기분 탓인가? 이거 뭔가 스턴이 들어간다잉? 이거 이 형님 쓰는 이유가 있는 건가? 아니 뭔가 다른데? 어떻게 깬 거냐고요? 아, 이제 옛날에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공격할 때 멈추는 거라고? 아, 엘빈 하나 두 개 강화하고 나머지 싹 다 강화하고 시작. 초고수죠? 깨는 법 알려달라고? 엘빈이랑 에렌으로다가 그냥 그냥 싹 밀어버려 그냥. 그러면 금방 깨버려 그냥. 이 형님 괜찮네. 이 금성이 형님. 여기는 뭐 가볍게 깨고 여기도 가볍게 깨고. 오케이. 동형 왜 이렇게 고수야? 나는 못 깨는데. 아이, 고수 아닙니다. 일단 진우 형님 각성부터 호다닥 합시다잉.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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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단은 여기가 좀 짧으니까 여기다가 좀 설치를 해줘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반대 달려가서 우리 진우 형님하고 이번에 얻은 지크 형님까지 대충 소환해주고. 저기 괜찮나? 아, 얘네 판매. 어, 잡았네? 와, 금방 했네. 호딱호딱 하는구만 아주 그냥. 여기도 이렇게 되면은 잡았다. 야, 껌인데 여러분들? 어허이. 검 세 개째입니다. 이제 네 개만 더 모으면 돼요. 미호크 있으면 리얼 껌인댕. 아니야 아니야, 이거면 충분해. 딴 거 더 필요 없어. 엘엔 진화는 안 나왔어. 엘엔 진화는 없는데 지크 진화가 있어. 지크 진화가. 나루토 사스케 퓨전하면 오십 초 컷이라고요? 어떻게 나루토 사스케 퓨전하면 오십 초 컷이요? 진짜라고요? 그래? 진짜? 알겠어. 이 판하고 그럼 나루토랑 사스케랑 퓨전할게. 그게 찐이에요? 나 나루토랑 사스케 레벨 다 낮은데? 얘들아? 그래도 오십 초 컷 나요? 근데 손이 매우 빨라야 된다고요? 저는 손이 안 빠른데요? 아, 속성 때문에 데미지 올라간다고? 아, 이것도 그렇게 느리진 않는데 얘들아? 이것도, 이것도 생각보다 쉽게 하는 거 아닌가? 나루토 사스케? 오케이, 한번 하러 가봄 여러분들. 아니, 나루토 사스케로 어떻게, 어떻게 오십 초 컷을 해? 그냥 앞에다가 다 세워두면 되는 거야? 그래? 그냥 나루토랑 사스케만 끼면 돼? 다른 애들 필요 없어? 입구에다가 얘네 둘 다 박아나? 다른 유닛도 다 박아나? 진우 형이랑 금성이 형님이랑 슬로우도 필요 없겠지? 레벨 일이면 불가능하다고? 형이 레벨이 안 높아가지고 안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코드 하나 더 있다 그랬죠? 예, 요거까지 쓸게요. 아이, 오, 뭐야 이거는? 로카 플룻은 뭐냐? 도마 플룻? 마스랑 특성 좀만 바꾸라고? 아이, 어차피 깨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그런 생각도 좀 있어요 여러분들. 예, 대충 요 정도만 쓰고 우리 스케행님 그래, 대충 요 정도만 쓰자. 근데 레벨 일이어가지고 될까? 아, 그래, 공격력 올라가는 거 그래, 일단 이거 낄게요 여러분들. 굳이 막 좋은 거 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 사스케 안 해도 돼? 아, 그래? 자, 가봅시다. <laughs> 레전드 돈 낭비. <laughs> 앞에 그냥 박아두면 된다는데 얘들아. 이제 단검 세 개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 만약에 요게 빨리 끝, 끝난다면은 요게, 요게 이득이긴 하죠. 앞으로 가서 아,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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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아직 아직 하면 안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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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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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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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형님. 우와, 겁나 센 거 같기도 하고. 우와, 겁나 센 거 같기도 하고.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뭐야, 딜 뭐야 형님들. 딜 무엇이단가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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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정도라고요? 와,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딜이 말이 안 되네 얘들아. 이게 아무리 속성 딜이라도 이렇게 나온다고요? 여러분들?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그냥 사라져요.
Roberto Cavalli, mommy.
어, 어 하면 끝나요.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어, 어, 끝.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laughs> 아니, 아니 말이 안 되네 얘들아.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them, rope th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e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 or two.
딜이 이게 맞나? 아, 야, 살짝 뚫렸는데 얘들아? 어, 안 뚫렸네. 와우. 아, 기절 때문이구나 방금은. 야, 그래도 빠른데? 마지막 판 출발! 근데 여러분들 이거 개왕신 있으면은 그거 안 된다던데? 그 기절 확실한가요? 이야, 달달 호이 달달해 달달해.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ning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you open.
아니, 기절 먹어도 깨요 여러분들. 그냥 그냥 깨요 기절 먹어도. 와, 말이 안 되네. 이게 차이가. 어쨌든 성진우 단검 다 얻어버렸습니다. 이게 나루토 사스케?